싸. 연애하실 분. 난 나름 있지. 아, 새끼 존나 멋있네 오늘. 나쁘지 않아 너. 빨딱 써있다고 진짜로. 그냥 오랜만에 여기다 먹어야겠다. 혼자 포차 느낌으로 먹을게요. 예? 아, 술 마시면 딱이라고요? 근데 그렇게 치면 술은 언제든지 오라. 근데 요즘 쿠폰을 주는 데가 있어. 요즘 솔직히 쿠폰 좀 안 모으지 않냐 근데? 신기한걸? 이거 같은 경우에는 4만원 주고 샀습니다. 일단 여러분 기다려보세요. 아, 근데 깻잎 안 주는 게 넌 너무 서운하다. 깻잎이 더 맛있지 않나? 나 그냥 나 상추 좋아해. 상추 좋아하는데 같이 줄 수 있는 거잖아. 난 같이 먹는단 말이야, 상추랑 깻잎이랑. 그냥 깻잎이 향이 좋지 않아? 나 깻잎 향을 되게 좋아해서. 잠깐만요. 장갑도 하나 갖고 오고. 장갑 끼면서 오늘 메뉴스 족발보쌈입니다. 막국수 소스 좀 뜯고. 어떻게 뜯는 거지 이거? 가위로 뜯어야 되나? 가위로 뜯는 건 좀 변수인데? 진짜 가위로 뜯어야 돼? 그치. 옛날에 이런 말 있죠. 가위 없으면 잇몸. 예. 싹 부어주면서. 어이, 맛있는 냄새 난다. 그 소스가 되게 맛있는 소스인데 이거 냄새가? 알싸하고 달달한 초장 소스 같은 느낌? 예. 보통 아시죠? 되게 떡져 있는 거. 이건 떡이 안 젖어 있는데? 잠깐만, 이건 너무 합격적이죠 이거는? 원래 이렇게 떡져 있으면 되게 비비기 힘든데. 깻잎이 있네. 봐봐, 깻잎이 있는데도 이게 깻잎을 안 준다고? 싹. 잘 먹겠습니다. 막국수의 정석이죠? 족발 한 입. 아, 냄새 봐라 이거. 시작기가 이거. 막국수에 족발 싹. 막국수가 맛있다. 아, 막국수가 맛있는데? 아니 나도 근데 한 번씩 그런 거 있어. 방송을 안 하고 있는데 그냥 습관적으로 싹이 나올 때가 있긴 해. 약간 직업병인가? 아니, 이제 한 번씩 그럴 때가 있다니까? 습관적으로. 아 근데 족발이 근데 약간 좀 퍽퍽살 같지 않냐? 보쌈? 보쌈 퍽퍽살이가 나 좀 성나가는데? 잠깐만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새우젓 살짝 찍어서 마늘 하나 올리고 밥 살짝 올리고 무말랭이 올리고 쌈 싹! 잠깐만, 올리 보쌈만 먹어볼게요. 올리 보쌈만. 약간 데리야끼 같은 소스에 한번 찍어 먹어보자. 되게 퍽퍽살 같아 보이거든? 되게 퍽퍽살 같아 보이죠? 근데 생각보다 안 퍽퍽해. 왜 신기하니 이거? 막국수에 족발 한 입.
근데 약간 이 약간 데리야끼 소스가 맛있는데? 아니 습관이 무섭다니. 이게 진짜 3살 버릇 80까지 간다고 이거. 아, 어? 아니 싸? 근데 불어먹는 건 어쩔 수 없어. 약간 직업병. 직업병이라서. 예. 뭔가 최근에 뭔가 되게 날 알아보시는 분들 좀 생겼달까? 원래 뭐 알아보긴 했었죠 간간히. 근데 어젠가 어제어젠가 배달 받는데 배달이 이렇게 갔는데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감사합니다 하고 받았어. 갑자기 전화 와가지고 아 제가 뭐 덜 드린 게 있어가지고 이거 다시 드릴 테니까 좀 나와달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난 다 받았거든 안만 봐도. 근데 좀 무서운 거예요. 나한테 맨 처음에 음식을 주고 2층을 한번 쳐다보는 거야. 불만이었네 이 생각 딱 들면서 뭔가 순간적으로 무섭더라고. 왜 저기 쳐다보지 이러면서. 아 좆됐다 이거 너무 무서운데 갑자기. 그래서 나오라 해가지고 2층에 사는데 이렇게 봤어요 제가. 밑에서 혹시 해코지 할까봐 무서워가지고. 근데 뭐 봉다리 하나 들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 진짜 뭘 주나 보다 이러면서 내려갔지. 아니 그냥 내 덩치라도 칼빵 맞으면 한 방이잖아요. 솔직히 까놓고 말하면 저도 칼 맞으면 한 방이에요. 똑같잖아요. 내려가니까 투신 너무, 너무 팬이라고. 예. 그래서 서비스로 이거 제가 알바생이라 드릴 거 놓고 뭐 사이다랑 그 공깃밥이라도 이렇게 드린다고 그런 소리 하더라고요. 아이고, 아이고, 감사합니다 이러면서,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러면서. 예. 그랬습니다 최근에. 예. 근데 진짜 최근 기억이야. 기념으로 싹. 진짜 이번 주에 여러분들 휴방을 좀 하고 다음 주부터는 다시 열심히 살겠습니다 여러분들. 이번 주에 부모님이 올라오시기 때문에. <laughs> 아니 이번 주에 방송을 내가 언제 던졌어. 오랜만에 부모님 올라오세요. 오랜만에 이제 안부 인사도 좀 드리고 하는 거잖아요. 예. 엄마랑 먹방? 내가 엄마랑 먹방도 할 수 있지. 예. 엄마랑 옥탑에서 또 야무지게 먹고 뭐 하면 되니까. 싹. 이번에 애교용 영상 올리자마자 이런 말이 뭐하지만 유튜브 조회수 떨어졌더라. 아 애교용. 아 애교 유튜브를 들어가봤거든? 유튜브에서 그 와중에 한 4, 5만원 정도 되더라고요. 그 평균? 내 거 8만이더라. 아 조회수 빨렸다. 거기 먼저 선점해가지고 조회수 뺏겼더라. 아 그리고 이제 원래 저희가 낮에 여러분들 방송은 못하는 이제 사서 컨텐츠가 있었단 말이야. 이제 오크와 오우거의 방탈출 약간 이런 게 있었어요. 우리 교영이가 갑자기 어제 연락 와가지고 방탈출 언제? <laughs> 그게 수피도 오빠 방탈출 언제? 이러더라.
아니 요즘 안 한지 좀 되긴 했어. 근데 요즘 그러니까 요즘 솔직히 말하면 뭔가 낙이 없다고 해야 되나? 솔직히 지금 삶에 낙이 좀 없거든요 지금. 그러니까 뭘 해야 될지 모르는 약간 조금 인생의 방황기란 말이야 지금 나는. 나 지금 뭐 하면서 사냐 이 생각 들면서 산단 말이야 지금. 밥도 많이 못 먹어. 그러니까 이제 막 식욕이 좀 줄었단 말이야. 군대전 현타일 수도 있고 진짜 연애를 해야 돼. 찾았다 나의 삶의 원동력. 연애하실 분 진짜로. 아니 진지하게 난 이제 결혼을 생각해야 될 나이지 이제 솔직히 말하면. 동의하시죠 여러분들? 28 늦지 않은 나이. 군대 갔다 오면 30이야. 진짜 이건 다이나믹 듀오의 고백이라고 볼 수 있죠. 형 나는 어떠라고? 아 이 새끼들이 진짜 이게 씨. 일단 먹자 일단 좀. 좀 먹자 일단. 싹. <laughs> 솔직히 남자한테 인기 많은 게 좋다 족같다. 물론 좋긴 하거든? 좋아. 당연히 과분하지만 뭔가 그 삶의 그 순간적인 그 뭔가 현타가 올 때 무용지물이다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지. 오랜만에 약간 혼술 먹방 같은 거 한번 해야겠다. 지금 감수성이 지금 약간 밍숭맹숭하거든요. 네, 지금 싱생숭숭해요. 한번 울어보자 오랜만에. 유튜브가 잘 되는 것도 되게 좋거든요. 약간 산이 이렇게 있으면 지금 열심히 올라가는 중이야. 천천히 천천히 올라가는 중인데 버거울 때가 있지. 등산하다 보면 좀 약간 좀 쉬어야 될 때도 있고 중간에 이제 김밥도 먹고 우유도 먹어줘야 할 때가 있는데. 교회 가자고요? 아 근데 난 또 누굴 믿진 않아. 주관적인 생각이지만 누군가를 믿는 거는 내가 약하기 때문에 믿는 거라 생각해가지고 난 나를 믿지. 아 새끼 존나 멋있네 오늘. 나쁘지 않아 너. 좀 미신 같은 걸 좀 믿어. 뭐 장례식 갔다 오면은 뭐 소금 뿌리라던가 아니 뭐 지갑에 부적 넣어놓는 거 아니면은 뭐 부적 붙여놓는 거 이런 거 있잖아요. 손목에 틀고 자면 죽는 거는 믿었었어요. 믿었었는데 이제 안 믿지 이제는. 과학적으로 검증이 된 거니까 그거는. 초등학교 때 선물 풀고 자지 말자고 이제. 나도 좀 똘추야. 예. 뭔가 정상이고 싶지가 않아. 나는 항상 좀 특별했으면 좋겠다라고 살면서 살아와가지고 그런가? 이걸 약간 좀 다른 말로 하면 관종이죠. 예. 나에겐 내가 주연이고 다른 사람은 조연인 거잖아. 그래서 나는 나의 조연을 특별하게 쓰겠다 약간 이런 느낌. 기억나. 근데 오래 먹었다 밥. 한 공기 반밖에 안 먹었는데 배부르네.
Savannah.